2022 대원외고 1학기 중간고사 서답형 1번 문제입니다. 별은 질량에 따라 자, 진화 경로가 다르죠. 진화 경로의 기준이죠. 됐죠? 중심에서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되는 가장 무거운 원소. 자, 질량에 따라 별은요. 됐죠? 진화 경로가 다릅니다. 질량이 태양 정도인 그런 주계열성은요. 됐죠? 다음 단계가 적색 거성 갔다가 바깥층이 방출되고 안쪽이 남죠? 바깥층이 행성상 성운되고요. 안쪽이 백색 행성 이렇게 되죠. 즉 적색 거성 이후로 이제 별이 소멸돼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핵융합 반응, 헬륨 핵융합 반응. 주로 탄소가 생기고 일부 산소가 생기죠. 참고로 주계열성은 수소핵융합 반응, 헬륨 생기고요. 됐죠? 두 번째, 질량이 태양의 10배 이상. 됐죠? 역시 스타트 주계열성에서 조금 더 커지죠? 초거성 또는 뭐 적색 초거성 이렇게. 됐죠? 다음 단계 터집니다. 그죠? 초신성 폭발. 됐죠? 그 다음에 한 10배에서 한 30배까지는요. 중성자별 이렇게 가고요. 30성은 블랙홀 가죠. 30배 이상은. 그죠? 여기 이후로 이제 별이 터지는 거죠. 그죠? 여기 한 개네. 여기서 이제 탄소 핵융합, 규소, 규소 핵융합, 철 되죠. 그죠? 여긴 당연히 뭐 수소 핵융합, 헬륨 되고요. 그죠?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요때 초신성 폭발시. 뭐 대표적으로 뭐 납이나 뭐 금이나 그죠? 은이나 그죠? 이 금, 은, Ag나 제일 끝에 이제 우라늄까지 그죠? 이렇게 만들어지죠. 가장 무거운 거 92번, 가장 가벼운 거 1번 이렇게. 그럼 문제에서는 지금 간단하게 설명했지만 됐죠? 보이시죠? 문제에서는 뭐 간단하네. 질량이 태양 정도에 비해서 제일 무거운 거, 탄소, 탄소 그죠? 탄소죠? 이게 산소가 없으니까 그죠? 됐죠? 탄소고요. 됐죠? 두 번째, 질량이 태양 10배인 별에서는 철, 철, 그죠? 철, 그죠? 철, 그죠? 납은요, 납은 별이 터질 때 초신성 폭발시 만들어집니다. 여긴 철이죠, 철. 이렇게. 그죠? 그럼 끝났네요, 그죠? 2022 한영외고 1학기 중간고사 대원외고입니다. 죄송합니다. 서답형 1번. 1번은요, 탄소가 맞고요. 2번은 철이 맞습니다.